오늘은 허팝과 잠시만요. 허팝과 도티와 서비는 못 말려와 지은이와 양띵과 또 그만큼 알려드릴 거예요. 카톡 아이들이 허팝은 그냥 허팝이라 치시면 나오고, 도티도 그냥 도티라 치시면 나오고, 서비는 못 말려는 그냥 서비라고 치시면 나오고, 지은은 뭐였더라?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어쨌든 양띵은 그냥 양띵 치시면 나옵니다. 그렇게 하시면 이분들이 나오는데요. 허팝님 보시면 잠시만요. 이렇게 허팝이 나옵니다. 허팝은 여기서, 자, 잠시만요. 여기서 자, 허팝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요. 허팝 이렇게 아니라 팝 이렇게 하시면 여기 허팝 파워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친구 추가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고요. 또 이렇게 하셔서 여러 명을 하실 수 있는데 몇 명은 아이디고 제 아이디 알려드릴게요. 제 아이디 13이었나 이렇게 했나? 이거일 거예요. 잠시만요. 이거를 KBBON 됐죠? 이겁니다. 알았죠, 여러분? 다른 분들은 막 이렇게 이건 아니고요. 있어요. 허팝, 서비는 못 말려, 지은, 도티, 양띵 있습니다. 몇 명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5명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름만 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. 서비는 못 말려. 이건 짱구는 못 말려로 만든 이름이잖아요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만 이렇게 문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월수금만 되는 거예요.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5명의 허팝, 서비는 몰려, 도티, 그 다음에 양띵, 지은이 나옵니다. 이렇게 5명인데요. 총 하나, 둘, 셋, 넷, 5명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나오고요. 제 아이디도 많이 봐주세요. 바이바이.